오늘은 에콰도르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들 TOP10을 소개할게. 10위 요프린 바셀로스. 그녀의 우아한 매력에 반할 수밖에 없어. 9위 더니스 프란시스카니. 지친 하루 끝에 열정을 전해주는 모습이 너무 예쁘지 않아? 8위 안젤리카 아운. 안젤리카 같은 사랑스러운 여자는 없을 거야. 7위 안젤리카 코르레아. 미모와 섹시함을 동시에 잡은 그녀. 6위 안젤리카 카렐로. 흑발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그녀의 눈빛은 마치 별들을 담고 있는 것 같아. 5위 에스텔라 아른다. 요즘 핫한 젊은 그녀의 미래가 기대되는걸? 4위 안젤리카 에스트라다. 완벽한 비율을 자랑하는 그녀는 섹시하면서도 우아한 매력이 돋보여. 3위 그라시아 튜타. 끼와 미모를 겸비한 그녀는 정말 사랑스러운 모습이지? 2위 안젤리카 로메로. 야성미 넘치는 그녀의 대담한 이미지에 반할 수밖에 없어. 1위 안젤리카 손체즈. 그녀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소유하고 있어. 이렇게 멋진 여자들로 가득 찬 에콰도르 여자들 정말 매혹적이지 않니? 다음에 또 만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